우리가 가지고 있는 요 성경책, 이 성경책 안에 여성의 이름으로 타이틀이 돼 있는 그런 성경책이, 네, 성경책이 두 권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룻기와 에스더입니다. 머리가 이렇게 되어 있다고 자꾸 뒤에서 사인을 보내주시는데, 네, 그렇죠? 됐나 이제? <laughs> 네, 안 되네 이게. 네. 룻기와 에스더 두 개가 이제 여성의 이름으로 타이틀이 붙여져 있는데, 어, 흥미로운 점은 두 사람 사이에 공통점도 있고 또 차이점도 있어요. 먼저 차이점이 뭐가 있냐면 일단 신분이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납니다. 한 사람은 과부였고요. 한 사람은 왕후였어요. 왕비였었어요. 어, 요즘과는 다른 신분 사회였었던 그 이스라엘 당시의 문화 또 사회를 생각해 보면 이 두 사람의 신분 차이가 진짜로 하늘과 땅 차이, 말 그대로 여기에서 여기까지 그렇게 큰 차이였었던 것 같아요. 근데 공통점이 또 재미가 있는 게 이 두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공통점이 뭐였는가 하니 생사의 위기를 앞에 놓고 있었던 두 여인이었고요. 그 위기 앞에서 두 여인 모두 다 하나님만 의지했다라고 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에스더서를 읽다 보면 하만이라고 하는 나쁜 사람이 나옵니다. 요즘 말로 이제 빌런이라고 하는데요. 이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계략을 짜서 에스더와 에스더의 혈육이었던 모르드개 그리고 유다 민족을 아예 다 말살시키려고 그렇게 작전을 짭니다. 그래서 그 큰 위기 앞에서 에스더가 어떻게 하나요? 기도를 합니다. 금식하며 기도하고 그리고 나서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하는 믿음의 각오로 결단을 하고 왕 앞에 나아가죠. 결국 하나님의 큰 은혜를 통해 이 왕을 감동을 시키시고 그다음에 이 에스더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빌런이었던 나쁜 사람 하만을 도리어 예, 목숨을 거두어 가시고 또 유대의 모든 백성들을 살려주신 이야기가 바로 에스더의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룻은 어떤 생사의 위기를 맞이했을까요? 이게 오후 시간, 이 시간이면 항상 좀 힘든 것 같아요. 제가 코로나 이전에 다시 회복하고 예배가 다시 시작돼서 너무 감사했는데 막상 뒤에서 예배를 드려보니까 어? 이거 좀 힘든데? 약간 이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게다가 사실은 제가 설교하는 날은 점심을 안 먹거든요. 근데 오늘 미역국이 너무 맛있고 불고기가 정말 맛있다는 소문을 들어서 제가 내려가서 밥을 먹고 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아, 힘들어하시고 눈꺼풀이 무거우신 게 이해가 돼요. 그래서 이 시간 룻기 이야기를 조금 더 잘 듣기 위해서 한번 이렇게 어깨도 좀 푸시고 고개도 이렇게 하시고 잠깐만 집중하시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큰 깨달음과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사실 성령 강림 주일이에요. 근데 이 성령 강림 주일날 어, 성령이랑 특별하게 상관이 없어 보이는 룻기 말씀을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혹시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이 룻기를 설교 본문으로 정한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한 가지는 전통적인 이유이고요. 또 한 가지는 개인적인 이유입니다. 첫 번째로 전통적인 이유가 뭐냐 하면 이 사도행전에 우리가 알고 있는 성령 강림 주일, 성령이 불같이 바람같이 휙 하고 왔던 그 사건이 일어난 그때가 바로 이제 오순절 때이죠. 근데 유대인들이 전통적으로 오순절 때가 되면은 함께 모여서 읽었던 몇 가지 성경들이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면 우리 성경책의 출애굽기 십구 장 이십 장에 보면 거긴 십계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 십계명이 나와 있는 출애굽기 말씀을 같이 읽었고요. 오순절에 대한 규례를 담고 있는 민수기 말씀이 또한 있습니다. 또 신명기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찾아서 읽었대요. 그리고 나서 회당에서 이 룻기를 읽었대요. 룻기를 통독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왜 하필이면 하고 많은 책 중에 룻기를 읽었을까요? 제가 신학교에 다닐 때 그 성서 지리랑 이스라엘 히브리어 말, 히브리 말을 가르쳐 주신 교수님이 계시는데 이제 권혁승 교수님이라고 작년에 돌아가셨어요. 연세가 많지 않으셨는데 안타깝게도 작년에 소천을 하셨습니다. 아마 우리 교회도 오셔서 말씀을 전하신 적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그 교수님이 그 인터넷 같은 데 많은 글을 기고를 하고 남겨놓으신 게 제가 어제 자료를 찾다 보니까 나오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보면 왜 유대인들이 오순절 때 룻기를 읽었는지에 대한 설명들이 좀 있었어요. 제가 정리를 한번 해보니까 대략 이렇습니다. 룻기의 배경이 되는 그 시점이 추수할 때였다라고 성경에 나오는데요. 그 추수 시기가 바로 이 오순절 시기랑 딱 맞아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순절을 지키는 유대인들이 그 오순절 때 있었던 사건인 룻기를 읽었다는 얘기도 있고요. 어, 전해져 내려오는 얘기에 따르면은 유대인들이 가장 존경하고 좋아하는 왕 다윗 왕인데요. 다윗 왕이 이 오순절 즈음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죽었다 그래요. 그래서 자신들이 가장 존경하는 왕의 죽음을 애도하면서 또 이 오순절 때 이 룻기를 읽었어요. 근데 다윗이랑 룻기는 무슨 상관이 있나요? 룻이 다윗의 증조 할머니입니다. 이방 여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구속의 족보에 들어온 이 영광을 얻은 이 룻인데요. 이 룻이 다윗 왕의 바로 직계 할머니가 되시니까 이 유대인들이 다윗 왕의 이야기를 기리면서 룻기를 함께 읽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마지막 이야기가 저는 가장 설득력이 있었는데, 룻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잖아요. 이방 여인이잖아요. 옆에 모압이라고 하는 땅이었는데 이 모압이라고 하는 땅은 그네들이 섬기던 신이 따로 있었습니다. 그모스라고 하는 신이 있는데 그 신을 버리고 그 당시 고대 근동의 사람들은 자기가 태어난 그 지역에서 그냥 태어나면 필연적으로 그 신을 섬기게 돼 있어요. 지역신 개념이었기 때문에요. 근데 그 신을 버리고 어머님의 신, 야훼 하나님을 믿게 된 이야기예요. 그 얘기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이방 여인이 믿을 만큼의 하나님이었다는 증거, 그 충성심의 증거가 룻이 그대로 증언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오순절에 이 룻기를 기념하며 읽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게 성령 강림절을 맞이하는 이 오순절 즈음하여 제가 룻기를 한번 봐야 되겠다 생각했던 전통적인 이유고요. 개인적인 이유는 그러면 뭐냐 하면, 제가 여름 성경학교 교재를 만드는 일을 해요. 근데 그 여름 성경학교 교재를 이번에 만들 때의 핵심 인물로 삼은 인물이 바로 이 룻이었어요. 그게 제 개인적인 이유예요. 다른 목사님들, 전도사님들이랑 같이 머리를 맞대고, 자, 올해에는 어떤 이야기로 성경, 여름 성경학교를 준비할까? 다른 해보다 더 많이 고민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아시잖아요. 작년, 그전년에 여름 성경학교를 못했어요. 모든 교회들이 아, 제발 여름 성경학교 때만은 코로나가 좀 그쳤으면 했는데 하필이면 그때 또 확진자가 늘어나고 해서 하려고 준비를 했다가 못하고 하려고 준비를 했다가 못하고 이게 이제 이 년이 지나간 거예요. 근데 올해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분위기가 지금같이만 되면 괜찮아요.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잔뜩 벼르고 있거든요. 근데 야, 우리처럼 이렇게 벼르고 있는 교회들이 많을 텐데 그 교회들한테 어떤 성경의 인물들을 소개하면 은혜를 받을 수 있을까 고민 고민하다가 고른 인물이 바로 룻이었습니다. 작년부터 우리 기독교대한성결교회 교단에서는 기독교적인 세계관에 대해서 주제를 잡고 매년 하나씩 하나씩 아이들에게 가르치고 있는데 작년 주제는 지혜였었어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그 말씀을 가르쳐 주려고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했고요. 근데 올해는 주제가 뭐냐 하면 자족이에요. 자족. 어렵죠. 우리 아이들한테 이 자족이라는 개념을 설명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어른들도 어, 그거 좀 어려운데 하는 개념을 아이들한테 설명을 해줘야 되다 보니까 저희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러다가 그래, 그러면 우리는 이 자족이라는 말을 한번 이렇게 풀어서 설명을 해보자 라고 문장을 쭉 늘린 게 이런 내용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에게는 상황에 구속받지 않는 비밀이 있다. 그 은혜가 바로 자족이다. 이렇게 풀어서 설명하기로 했어요. 그러면 이 이야기를 담을 수 있는 성경 인물을 찾아야 되는데 딱 적합하다고 판단한 인물이 바로 이 룻과 나오미 그리고 룻과 보아스였었습니다. 오늘 말씀 서두에 에스더와 룻이 생사의 위기를 앞에 두고 있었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에스더는 하만이라고 하는 나쁜 사람 때문에 민족이 말살당한 위기에 처해 있었다라고 얘기했는데, 그럼 이 룻기, 이 룻기에 나오는 룻은 상황이 어땠을까요? 뭐가 위기였을까요?
룻이 처한 생사의 위기는요, 말 그대로 당장에 먹고 살 것이 없는 생존의 문제, 이게 생사의 위기였었습니다. 그 자세한 내막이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룻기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아, 가끔 성경을 읽다 보면요, 너무 엄청난 삶의 스토리인데 그거를 단 몇 절에 그냥 툭 하고 이렇게 건조하게 툭 던질 때가 있어요. 이 부분이 특히 그런 것 같아요. 이 다섯 절의 이야기를 아마 드라마로 풀어내면 한 십몇 부작 나올 거예요. 그 내용은 여러분들도 대략은 아시잖아요. 흉년이 들어서 베들레헴에 살고 있던 나오미가 남편과 두 아들을 데리고 피난을 갑니다. 조금 괜찮은데 한번 가서 지내다가 와야지 하고, 그리고 간 동네가 옆 동네 이제 모압이라고 하는 동네였어요. 근데 그곳에서 남편이었던 엘리멜렉이 죽고 맙니다. 그래서 야, 이거 어떡하냐, 이 두 아들을 데리고 내가 어떻게 사나 고민을 했겠죠. 근데 두 아들이 그 모압 땅에서 색시를 만나갖고 결혼을 해요. 각각 결혼을 합니다. 그래서 행복하게 잘 사나, 내가 이 아이들과 며느리들 데리고 잘 지내면 되겠지 했는데 몇 년 안 있어서 아들 둘이 다 아버지를 따라서 죽고 맙니다. 그래서 원래 예정대로라면 최소 여섯 식구 이상이어야 되잖아요. 남편, 자기, 아들 둘, 며느리 둘 해서 최소 여섯 명 이상, 아이들까지 있으면 늘어났겠죠. 근데 지금 누구 남았어요? 여자 셋만 남았어요. 과부 셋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 인생이 얼마나 쓰라리고 아팠는지 오늘 본문 보면 나오미가 자기 이름마저도 다르게 불러달라라고 부탁을 할 지경이었습니다. 원래 나오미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요, 나의 기쁨, 즐거움, 희락 이런 이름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근데 기쁘기는 뭐가 기뻐요? 베들레헴으로 돌아왔더니 온 베들레헴 동네가 소동이 났어요. 와, 저 사람 그 나오미 맞아? 나오미 맞아? 라고 이름을 부를 때마다 나를 부르는 이름은 기쁨, 희락이라는 이름인데 나는 상황이 전혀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그거를 듣고 있을 이 마음의 준비가 전혀 안 돼 있는, 그만큼 자존감이 바닥까지 떨어져 있는 나오미였던 거예요. 그래서 나를 그냥 마라라고 부르세요. 마라라는 말의 뜻은 쓰다라는 말입니다. 쓰다, 고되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목이 말랐는데 어, 마실 물이 있어서 떠서 마셨어요. 근데 그 물이 너무 썼어요. 못 마실 물이었어요. 그래서 모세가 그 곳의 지명 이름을 마라라고 불렀다고 여러분 알고 계시죠? 근데 그 마라라고 자기를 불러달, 불러달라는 거예요. 가지고 있던 재산도 남아있지가 않아서 경제적으로도 부족한 상황이었고, 의지할 남편 없고 의지할 아들들 다 하늘나라 갔기 때문에 이제 삶에 대한 의미도 부족한 상태예요. 말 그대로 이제 앵꼬 상태가 된 상태가 지금 나오미의 상태입니다. 근데 그런 사람, 그 나오미 곁에 딱 한 사람이 붙어 있었어요. 그게 누구예요? 예, 룻이었어요.
원래는 둘이었었습니다. 며느리가 둘이었었으니까. 근데 한 명 있었던 오르바라고 하는 그 작은 며느리는, 오르바라는 이름의 뜻이 구름이라는 뜻이에요. 그 구름이라는 건 둥둥둥 떠다닌다는 얘기죠. 결국 어머니의 설득에 따라서 이 오르바는 둥둥둥 떠나갔습니다. 근데 룻은 어머니 곁을 지키겠다고 결심을 했어요. 룻이라는 이름의 뜻은 무엇일까요? 친구라는 뜻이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 성경을 연구하는 학자들은 룻이라는 이름 안에 친구라는 뜻도 있지만 그 이름의 어근을 잘 살펴보니까 만족시키다라고 이런 의미가 들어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룻이라고 하는 이름이 나오미라고 하는 이름 옆에 딱 붙어있는 건 이건 우연의 일치가 아닌 것 같아요. 성경에 나오는 인물이나 지명의 이름들이 그냥 붙여진 것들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많이 듣고 또 배워서 아시죠? 다 그 이름 이름 하나하나에 의미가 있는 거예요. 지명조차도 그 뜻의 의미가 있습니다. 한 가지만 더 살펴볼까요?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곳이 오늘 본문의 배경이에요. 베들레헴은 뜻이 뭘까요? 빵 굽는 집이라는 뜻입니다. 빵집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룻기 일 장에 보면 초반부에 그 빵집에 빵이 없어요. 기근이 들어서 그 빵집이 부족한 상태가 된 건 거예요. 그래서 그 부족함을 어떻게든 해결을 해보려고 나오미가 옆 동네로 찾아간 거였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모든 것이 부족한 상태로 그 빵집, 아무것도 없는 빵집으로 다시 돌아온 건 거예요. 이방인의 신분으로 자신이 속한 민족과 지역의 신을 다 버린 룻이 시어머니가 믿는 야훼 하나님을 믿기로 마음의 결단을 왜 내렸는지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근데 그 고집이 아주 대단했어요. 어머님이 몇 번이나 가라 가라 너 앞날이 창창하고 내가 네 다시 아들을 낳아줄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돌아가라 몇 번을 얘기하는데 절대로 어머니 안 떠나겠습니다 하고 딱 붙어 있습니다. 야훼 하나님을 믿기로 마음의 결심을 내렸던 이 룻이 사실은 나오미의 처지를 가장 잘 알 수 있는 입장이잖아요. 둘 다 과부였었으니까요. 한 가지 재미있는 거는 나오미는 베들레헴으로 돌아온 게 고향으로 돌아온 거예요. 그렇죠? 근데 룻은 어떻게 해요? 이방으로 온 건 거예요. 자신의 동네에서 다른 나라로 돌아온 거예요. 문화가 다르고 신도 다르고 베들레헴 사람들이 와, 나오미 옆에 저 사람 누구야? 라고 손가락질하면서 보는 그런 상황에서도 룻은 나는 하나님을 믿고 어머님 옆에 있을 거예요 라고 결심하고 돌아온 건 거예요. 그렇게 어머님의 친구가 되기로 결심을 한 겁니다. 이후에 나오는 룻과 보아스의 이야기가 사실은 이제 러브 스토리죠. 그때부터는 사랑 이야기이고 어떻게 이제 소위 사람들이 말하는 인생 역전이 일어나는 일인지 그 드라마들이 네 개의 장에 걸쳐서 나오게 됩니다.
근데 사실 이 이야기는 넉넉하지 않은 형편의 한 여인과 아주 넉넉한 형편에 있는 한 남자의 삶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자족이라고 하는 단어를 아이들에게 전달하려고 했을 때 부족한 상황에서도 난 괜찮아요, 만족해요 라고 하는 것만 전하는데 그치지 않고요. 넉넉하게 가지고 있는 사람, 많이 있는 사람이 아, 난 많이 있으니까 어깨에 힘 빡 주고 다른 사람들 무시하지 않는 것까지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족은 내가 부족한 형편에 있을 때에든 넉넉한 형편에 있을 때에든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는 그게 자족의 은혜다라고 하는 핵심을 가르치기로 했어요. 그래서 룻과 나오미, 룻과 보아스의 이야기를 일과 이과 이렇게 편성을 해서 공과를 구성을 했었습니다. 지금도 아마 자신의 이름을 나오미처럼 아, 나는 이제 내 이름 부르지 말고 그냥 나를 실패한 사람으로 불러주세요. 나를 마라라고 불러주세요 라고 그렇게 느낄 만큼 마음이 바닥 저 밑에까지, 요나서의 표현처럼 산의 바닥까지 떨어진 사람들이 분명 있을 거예요. 특별히 코로나라고 하는 이 시간이 벌써 이 년, 삼 년이나 지나면서 너무 어려움을 많이들 겪었어요. 각자의 삶의 형편에 빵꾸가 많이 났을 거예요. 부족함이 생겼을 거예요. 어떤 분들은 건강에, 어떤 분들은 물질에, 어떤 분들은 내 삶의 어떤 다양한 영역의 관계들에 빵꾸가 이렇게 펑펑펑 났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족한 것들을 바라보고 있으면 그저 한숨만 나고, 아, 내 인생은 왜 이런가? 나는 왜 이렇게 실패를 했는가? 나오미 같은 처지에 있는 그런 사람들이 정말 많이 있을 겁니다. 교회 안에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도 그런 사람들이 정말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룻기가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너무너무 큰 의미가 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족의 삶은요, 바로 그러한 부족의 순간에 나의 신앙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건 세상의 상식으로는 되지 않는 신앙의 신비예요. 이거는 기적이기도 합니다. 억지로 하려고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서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에 가능한 것입니다. 어떤 갇혀진 상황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게 아니고 어떠한 상황에 처하더라도 나의 참된 주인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상황에 상관없이 감사할 수 있는 것, 그게 사실은 바울의 고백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바울이 나는 이러한 상황에도 저러한 상황에도 다 처해봤거든요. 근데 모든 상황에 자족할 수 있는 비결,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번 여름 성경학교 때 찬양을 항상 배우잖아요, 아가들이. 근데 그 아이들이 배우는 찬양 여섯 곡을 새로 만들었어요. 그 여섯 곡의 찬양 가운데 한 곡이 제 마음에 아주 쏙 들었습니다. 이렇게 와 닿았습니다. 그래서 제일 많이 그 한 곡을 반복해서 들었어요. 그 찬양이 제목이 룻의 노래라는 제목을 붙였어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룻의 입장에서 보면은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전적으로 사랑했던 남편까지도 잊어버리고 그리고 완전히 낯선 곳에 남편이 없는 시어머니를 모시는 남편이 없는 여인의 신분으로 와 있어요. 완벽하게 부족한 상황에 있는 이 룻이 과연 어떤 노래를 하고 어떤 고백을 했을까요? 그 노래를 여러분들께 좀 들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부탁을 어렵게 좀 드렸어요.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 잠시 아이들이 부르게 될 여름 성경학교 찬양을 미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룻의 노래를 불러주실 거고요. 우리 임혜은 집사님과 또 우리 이정희 집사님, 또 혜선, 아니, 임현선 집사님이 이렇게 같이 수고를 해주시기로 하셨습니다. 잠시 우리 이 찬양 듣고 제가 말씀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이 깨어져 아무것도 담을 수 없던 날 하나님 찾아오셨네. 모든 것 잃고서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은 날 하나님 채워주셨네. 내 삶의 모든 것 되신 하나님, 내게 참 평안 기쁨 되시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주께 감사드리네. 마음이 깨어져 아무것도 담을 수 없던 날 하나님 찾아오셨네. 모든 것 잃고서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은 날 하나님 채워주셨네. 내 삶의 모든 것 되신 하나님, 내게 참 평안 기쁨 되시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하네. 나는 충만하네. 나는 주께 감사드리네. 내 삶의 모든 것 되신 하나님, 내게 참 평안 기쁨 되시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하네. 나는 충만하네. 나는 주께 감사드리네. 나는 주께 감사드리네.
네, 우리 세 분 집사님의 찬양으로 영광 받으신 하나님께 우리 다시 한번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룻기의 스토리, 이 룻의 노래는요, 그저 단순히 효심이 지극한 며느리, 그리고 그런 며느리의 재혼을 따뜻하게 주선한 시어머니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단지 그 이야기뿐이었다 그러면 이 룻기가 성경 안에 이렇게 들어올 이유가 아마 없었을 거예요. 룻기는 훨씬 더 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의 룻기의 위치는요, 성경의 큰 역사의 줄기 속에 있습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그 뒤에 사무엘상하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이스라엘의 굵직굵직한 역사 한가운데 갑자기 생뚱맞게 룻기 네 장이 딱 들어간 데는 분명히 거기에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그 룻기가 포함이 되어 있는 이야기를 결국 한 단어로 말하라 그러면 그건 자족인 것 같아요. 자족의 은혜를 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룻기의 스토리를 한번 꼭 읽어보아라라고, 특히 성령 강림절엔 한 번 더 읽어보아라라고 말씀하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무엇이 부족해 있는 상황은 사실은 우리가 매일매일 느끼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매일 무언가가 부족하다고 느끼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또 반대로 어떤 이들은 아, 너무 넉넉한데? 이 정도면 난 부족한 게 전혀 없는데? 행복한데? 라고 느끼면서 살아갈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 상황 자체는 우리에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 속에서도 내가 누구와 함께 있고 그래서 내가 만족합니다라고 고백을 하느냐, 이게 우리에게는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족의 은혜를 우리가 모두 알고 고백했으면 좋겠는데 사실 그 자족의 은혜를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이해를 시켜드리면 좋을까 고민 고민하다가 지난주 토요일 날 우리 동지방 연합성회에 참석하고서 그때 강사로 오셨던 우리 이혜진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아, 저거구나 라고 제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병이어 말씀을 통해서 이혜진 목사님이 전해주신 내용이 뭐였냐면 무한대의 하나님이었어요. 무한대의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의 법칙에 따르면 뭔가 부족함이 있는 곳에는 거기엔 만족이 없어요. 불만이 있게 돼 있습니다. 결핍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거기에 따르는 불평, 불만이 있게 돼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무한대의 공급자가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조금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이런 한번 비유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처럼 아주 무더운 날씨에 바깥에서 한참 일을 하다가 혹은 열심히 운동을 하고 등산을 하다가 집에 딱 들어왔어요. 몸에 수분이 다 빠져나가서 수분 부족 상태일 때, 진이 빠졌을 때, 그때 가장 필요한 게 여러분 급한 게 뭔가요? 물 한 모금, 그죠? 시원한 물 한 그릇 벌컥벌컥 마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물을 막 찾아요. 근데 집에 물이 없어요. 만족한 상태입니까? 불만족입니까? 불만족이죠. 근데 그러고 나서 냉장고를 딱 열어봤는데 아, 거기에 조그만 생수병 하나에 요만큼 물이 한 모금 딱 마실 수 있는 만큼 딱 있어요. 그럼 상황이 어떤가요? 눈치를 보겠죠. 주변을 이렇게 보면서 내가 이걸 다 마실 수 있나? 남겨야 되나? 그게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경쟁 사회입니다. 근데 만약에 요즘 집에들 많이 있잖아요. 집에 정수기가 있어요. 그것도 언제든지 대기만 하면 무한대로 물이 나오는 정수기가 있고요. 옆에 막 얼음까지 콸콸콸 나오는 정수기가 있어요. 신식. 그럼 여러분 만족입니까? 불만족입니까? 만족이죠. 거기에 물이 계속 나오는 걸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마시고 모자르면 또 마시고 또 마시고 계속 물이 나오는 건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요, 정수기 기술자보다 크신 분이시고요. 정수기 회사 사장님보다도 크신 분이십니다. 여기 옆에 서울시 수돗물 아리수 거기 대표보다도 하나님은 훨씬 크시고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강, 호수, 바다, 공기 중에 떠다니는 제가 좋아하는 빗방울들까지도 주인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내가 물 한 모금이 있고 없고 때문에 만족하고 불만족하고 하는 문제를 막 고민을 하고 있을 때 무한대의 물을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이 계세요. 그분이 나에게 계시면 이 룻의 고백이 가능한 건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나에게 하나님 한 분 계시면 나는 만족합니다. 그 고백이 가능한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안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이 자족의 은혜가 아주 구체적으로 삶의 순간에 강력하게 역사하기를 소망합니다. 과거에 있었던 절기를 기념하는 걸로 성령 강림절을 지키는 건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무한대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성령 하나님이시라 그랬어요. 지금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고 가장 나를 잘 아시는 그 성령 하나님, 그 무한대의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꼭 붙들으시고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상황에 상관없이 어떤 부족한 상황이 온다 하더라도 주님 나는 만족합니다. 나는 오케이입니다. 고백할 수 있게 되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동안 가족 되기를 간절한 이름, 간절하게 또 소망하고 바랍니다. 이 시간 잠시 기도하겠습니다.